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광물이 부족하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광물이 부족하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광물이 부족하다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
델람의 영광을 앞으로 우리가 아이어를 되찾으리. 나 말.
광물이 부족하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
잘 명령을 내려라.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. 믿음 앞에 두려움은 없다.
광물이 부족하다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
원하는 바를 말하라.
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한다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거기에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다.
누구도 우리를 막지 못하리라.
연구
우리의 정신은 하나다. 전투가 기다린다. 포어자 아이어를 되찾으리라. 우리가 나자칼 미나 자랑스럽게 델람의 영광을 명령 기사단이 전진하노라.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. 이루어지리라. 말하시오. 집행 원하는 바
광물이 부족하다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광물이 부족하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광물이 업그레이드 완료.
자랑스럽게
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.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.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.
전투가 기다린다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.
어둠 속에서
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.
합체가 완료되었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. 보급품이 부족하다. 전사들이 검의 불을 밝혔다. 광물이 부족하다. 먼저 광물을 채취해라.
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.
광맥이 고갈됐다.
내 목숨을 아이어에.
에너지가 부족하다. 더 채취할 광물이 연구가 끝났다.